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축구토토 승무패 육십이 회차 어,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상을 어, 지난주에는 찍지를 못했어요. 어, 주말에 가족들하고 캠핑 가고 하느라고 영상을 또 못 찍었고요. 다음 주에 또 캠핑을 또 예약이 돼 있어서 아, 가기 싫은데 다수결에서 밀려갖고 와이프하고 큰딸하고 쌍둥이들 두 명이 아, 아주 그냥 단합으로 해갖고서 동시에 엄마가 얘기하니까 가자고 해갖고 저는 가기 별로 싫은데 애들, 애들 때문에 갑니다. 애들 때문에. 어, 주말 승무패 경기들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왠지 이번에는 느낌이 이열 될 것 같거든요. 저는 이열 될 것 같아서 느낌이 그래요. 좀 다수보단 소수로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경기로다가 영상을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. 어차피 뭐 일 등 막 여러 명 나와봐야 당첨금도 적고 메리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일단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판단은 본인이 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 경기 본머스 대 번리 승 일 점 구삼 무 삼 점 삼공 패 삼 점 공오 배당 받았고요. 어, 투표율 십삼 위 받았고 요거는 어, 구매율이 배트맨하고 승무 사이드로다가 좀 갈라지는 부분입니다. 저는 요거, 요거는 일단 승으로 봅니다. 승으로. 딱히 특별히 어, 패턴적인 게 없어갖고 여기 팔 번 경기는 패 때리기도 안 나올 것 같고 이번 경기도 바르셀로나 정배가 좀 쉽지 않을까, 어, 어렵지 않을까. 어, 승으로 보고요. 이 번 경기 바르셀로나 레알 이 점 사오 배당이 역배당이 좀 잘 들어오는 배당이긴 합니다. 바르셀로나도 만만치 않은 팀이기 때문에 레알하고 거의 뭐 빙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상당히 좀 어렵고 일단 승무 사이드로 좀 많이 좀 보는데 단폴로 갈 것 같으면은 저는 무승부가 좋아 보입니다. 요거를 무패로 갈지 무루, 무, 어, 무승부로 갈지 홀더스를 하나를 더 줄일 수 있는 거거든요. 일단 정배는 없다고 저는 봅니다. 일단 투표율 십사 위 투표에서 보시면 여기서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어, 다섯 번만 프로전에 네 번 정도 지금 났어요. 네 번. 어, 십사, 십사 위 투표가 이변이 좀 잘 나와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, 어, 투표율 이, 어, 이 번 자리가, 아, 번호 이 번 자리가 이변이 가장 잘 나오는데 거기다가 투표율 십사 위 투표율까지 있다. 이거는 뭐, 뭐 정배는 때려주기도 안 나온다는 거 봐야겠죠. 여기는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어, 일단 통계는 그렇습니다. 왜냐하면 이번 자리에서 일 위 투표율 가장 이변이 잘 나오고요. 정배, 정배가 바르셀로나 받았죠. 그리고 십사 위 투표율 이것도 이변이 가장 잘 나오고 이 위고, 여기도 이변이 나올 수 있는 게 또 번리하고 본머스 어, 무승부까지도 분들은 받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홀더수가 많이 없기 때문에 저는 여기는 승으로 가고 여기가 무나 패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는 정배가 지금 현재 여섯 번이 나왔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번이 나왔거든요. 여섯 번이 나와서 요거는 꺾고 그래서 무패 쪽으로 보는 겁니다. 삼 번 경기 울버 대 뉴캐슬 승 삼 점 팔공, 무 삼 점 오공, 패 일 점 육칠 배당 받았고요. 일단 역배당에서 잘 들어오는 배당은 아니고 여기는 그냥 뉴캐슬 무난하게 뉴캐슬 승부입니다. 사 번 경기 여기도 좀 어려워요. 마요르카 대 헤타페 승 이 점 공육, 무 이 점 팔공, 패 삼 점 이오 배당 받았고, 어, 저는 여기를 이변 구간으로 보고 단폴로 어, 보시면은 배트맨드 무승부 쪽으로 많이 몰렸고 해외는 승으로 마요르카 쪽으로 많이 몰렸는데 저는 오히려 역배당 쪽으로다가 자, 오 번 경기 카디스 대 세비야 여기도 무승부 좀 많이 몰렸거든요. 많이들 가더라고요. 프로토도 그렇고 오 번 경기가 무가 두 번이 연속으로 나왔고, 물론 뭐 두 번 나온다고 뭐 무가 나, 안 나오라는 그런 법은 없지만은 그냥 세비야 쪽으로다가 사이드로 봅니다. 여기는 이변 안 보고 그냥 세비야 사이드로 봅니다. 육 번 경기 웨스트햄 대 에버턴 여기는 이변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웨스트햄 일 점 팔구 배당을 받긴 받았는데 어, 웨스트햄 유로파, 유로파에서 이게 두대 맞았죠. 이게는 아니지. 그냥 이 대 일로다가 올림피아한테 어, 졌습니다. 이 패고 현재 어, 에버턴이 흐름이 그게 나쁘진 않고 어, 웨스트햄이 또 원정을 다녀왔기 때문에 좀 체력적으로나 좀 힘들 수도 있다고 보기 때문에 어, 이변 구간으로다가 여기를 좀 봤습니다. 그래서 승패 사이드 봅니다. 음, 승 쪽으로 많이 봅니다. 육 번 자리가 또 이변이 잘 나옵니다. 칠 번 자, 아, 칠 번 경기 베티스 대 오사수나. 어, 여기도 저는 일 점 팔구, 삼 점 일오, 삼 점 삼공 배당인데 아예 그냥 꺾어버렸습니다. 안 맞으면 그냥 안 맞는 거고 그냥 오사 쪽으로다가 오사가 경기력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고 남들이 다 보는 일 점 팔구, 어, 정배당 이거 다 가게 되면은 메리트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꺾었습니다.
팔 번 경기 레스턴 대 루터타운 승 일 점 일팔, 무 오 점 일공, 패 구 점 사공 배당 받았고요. 여기는 구 점 사공 배당 일단 없고 레스턴 사이드 승부입니다. 구 번 경기 브라이턴 대 풀럼 승 일 점 사이, 무 사 점 일오, 패 사 점 구공 배당 받았고요. 어, 브라이턴 풀럼, 물론 브라이턴 사이드 보이는데 이 사일오 배당이 좀 해요. 요 풀럼이 브라이턴일 때 또 계속 이겼어요. 그렇기 때문에 크게 지진 않을 것 같다. 저는 승부 사이드 봅니다. 구 번 경기 리버풀 대 노팅엄포, 어, 투표율 이 투표율입니다. 그래서 이 투표율도 만약에 승부 독식을 한다고 하면 폴더스가 나오면 이것도 꺾는 것도, 어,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. 리버풀, 물론 리버풀이 더 강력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투표율이 이변이 또 나올 수도 있다고 보기 때문에 폴더스 없는 분은 승 가는데 남으면 가지고 봅니다. 일 번 경기 라요 대 소시에다, 요 이 점 팔오 배당 역배당이 홈에서 나 원정에서 좀 잘 들어오는 그런 배당입니다. 저는 라요 사이드로 보고 라요 소시 사이드입니다. 승부 쪽은, 어, 쓰리 마킹을 갈지 고민이에요. 여기를 빼고 여기로 갈지 어, 최종 고민입니다. 라요 일단 승패 사이드 봅니다. 이 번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맨체스터 시티, 여기는 이변은 딱히 안 보이고, 어, 맨유가 질 것으로 보고 맨체스터 사이드 봅니다. 삼 번 경기 빌바오 대 발렌시아 승 일 점 오일, 무 삼 점 사오, 패 오 점 일공 배당 받았고요. 승 쪽으로 좀 다 몰렸는데 저는 발렌시아 여기 승무 사이드를 보고요. 으로 택했습니다. 십사 번 경기 에이티 마드 대 알라베스 승 일 점 이칠, 무 사 점 이오, 패 칠 점 구공 배당 받았고, 꺾으려면 여기를 투마킹을 가야겠죠. 일, 이, 일, 이, 일, 이 투표율 여기, 그리고 삼, 이 투표율, 그다음에 사, 사, 이는 그렇다 치고 일, 이, 삼, 이 투표율 중에 이 세 개 중에 하나는 분명히 이변이 나올 겁니다. 정배를 다 주진 않아요. 이번 회차는 제 생각엔 그래요. 그래서 십사 번 경기를 승무로 갈지 여기를 승무로 갈지 최종 고민을 하셔서 본인만의 픽으로다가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어, 축, 어, 축구 승무패 육십이 회차 분석을 마치고요. 음, 날씨가 좀 많이 좀 좋아졌기 때문에 좀 주말에 아이들과 좀 놀러 가는 부분이 있고 하다 보면 영상을 또 못 찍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렇지만 어, 이 자료나 이런 거는 어, 멤버십 분들한테 어, 밴드방에 공유를 하고, 하고 있기 때문에 밴드 가입하신 분들은, 멤버십 칠십칠 등 가입하신 분들은 또 제가 놀러가도 거기서도 분석해서 그 마찬가지로 픽을 올려드리기 때문에 하시면 됩니다. 주말 어, 적중들 많이 하시고 어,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영상이 어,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